바라만 봐도 모두의 가슴을 뛰게 하는 드넓은 바다. 그리고 여기 그 누구보다 바다를 열렬히 사랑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물살을 가르고 파도를 친구 삼아 서핑을 즐기는 화끈한 서퍼들.
근데 바다만 보면서 그냥 오로지 바다만 보면서 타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그때부터 시작했죠.
홀로 즐기는 운동이 아닌 바다 위에서 함께 파도를 나눠 가지고 건강한 서핑을 즐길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서로 배려하는 게 가장 큰 것 같고요. 예, 뭐 파도도 뭐 너무 욕심내서 혼자 다 타려고 하는 것도 그렇고, 뭐 초보자분들에게 배려도 하고 그분들을 도와드리고 하는 그런 문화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일년의 절반을 물속에서 살아가는 그대들 정체가 무엇입니까?
저는 서핑이 너무 좋아서 회사를 그만두고 바닷가로 와서 서핑 샵을 운영하고 있는 동생 김형시입니다.
예, 저는 서핑이 너무 좋아서 동생한테 서핑을 배운 후 제 일과 서핑 강사를 병행하고 있는 형 김태시입니다.
바다 위의 마린보이 서퍼 형제 김태시, 김영시 형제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강원도 옥계의 한 해수욕장. 드넓은 해변 위에서 오랜만에 찾아온 여름을 즐기는 사람들. 그리고 그 속에서 서핑을 가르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서퍼 형제를 만났는데요.
그렇지?
오늘은 특별한 서핑 수업이 있습니다.
아, 금진초등학교 전교생 아이들이고요. 전교생이 분교라서 일곱 명이에요. 작년부터 이제 서핑을 여름에 네 번씩 배우고 있고요.
아이들에게 보다 소중한 어린 시절을 선물해주기 위해 작년부터 서핑 강습을 해오고 있다는데 아이들은 물론 학교 선생님들도 손꼽아 기다리는 강습 시간이랍니다.
그러니까 같이 뭐 방학 때도 저도 배우고 뭐 이렇게 같이 애들 쉴 때 같이 하고 있어요, 저도. 오늘 좀 바다, 파도가 세서 애들이 일로 와, 힘들어라 얘들아.
파도 탔는데 파도가 너무 아파. 파도가 너무 무서워요.
아, 무서워? 근데 재밌지?
한번 물에 들어가면 나올 생각 없을 만큼 다들 즐거워한다는데요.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던 서핑 수업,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건가요?
저희 학교가 바로 여기 걸어서 오 분 거리예요. 오 분 거리에 있다 보니까 지역과 같이 협력할 수 있는 특색 프로그램을 찾다 보니까 금진해변 앞에 서핑이 유명하니까 아이들과 서핑 활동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기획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도록 힘을 낸 어른들 덕분에 그 누구보다 새롭고 다채로운 경험들을 쌓고 있는 아이들. 서핑 실력도 만만치 않은데요. 얼마나 배운 거예요?
아, 아이들 다 이 주 차예요, 그러면은? 아, 작년에 했었죠. 이 아이들이? 어.
바다가 무서울 법도 하지만 용기 있게 도전하는 아이들, 그중에서도 실력자가 있답니다.
저 친구랑 저 친구가 제일 용감하게 잘 일어나요.
에이스의 실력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파도가 오는 타이밍에 맞춰 물살을 가르며 서핑하는 멋진 친구! 서핑의 어떤 점이 재밌어요?
파도 타는 거예요. 파도 타는 게 왜 재밌어요? 그냥 시원해요. 시원하고 시원해요, 그냥. <laughs> 진짜 재밌어요. 왜냐면요, 뭐가 깊으면 좀 재밌거든요.
아이들과 함께 즐기는 서핑 수업은 형제들도 새롭고 기다려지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일단 바다를 되게 무서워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았었는데요. 이거 서핑 때문에 이제 바다를 좀 좋아하게 되는 모습들 보면은 그게 제일 뿌듯하죠.
지상 강습할 때는 집중 안 하고 딴짓하고 막 이러면 이제 어 그러면 더 오래 할 거야, 더 오래 할 거야, 바다에 안, 안 들어갈 거야 이러면 그때부터 이제 집중하는 거고.
해가 중천에 뜰 무렵 아이들의 서핑 수업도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아이들이 발을 닦고 있다.
모래도 털고 개운하게 샤워를 마친 뒤 수고한 아이들을 위해 선생님들이 준비한 음료까지 한 잔 마셔주면 오늘의 수업도 끝입니다. 아이들은 하나둘 학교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시각, 가게 안에 서핑보드와 슈트들도 또 다른 사람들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해봅니다. 돌아갈 준비가 끝난 아이들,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포토타임하고 가실게요.
다음 주에 보자.
그나저나 언제부터 서핑을 시작하셨어요?
내가 십구 년도인가? 예. 그래가지고 강습을 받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 와서 계속 주말마다 계속 와가지고 여기서 놀고, 제 아들도 여기서 서핑 강사 삼촌들도 계시고 같이 놀고, 맨날 도시에 있어봤자 핸드폰만 보는 거하고 학원만 다니다가 여기 오면 이제 재밌어 하죠.
첫 서핑 강습을 받은 후 그 매력에 빠져 지금까지 서핑을 즐기고 있는 태시 씨. 그뿐 아니라 그의 초등학생 아들까지도 함께 서핑을 즐기고 있다는데요. 서핑은 단순히 운동이 아닌 삶의 환기를 시켜주는 고마운 존재가 되었답니다. 햇볕이 따사로운 그날 오후, 자유시간인 만큼 형제들도 서핑 준비에 나섰는데요.
햇볕으로부터 얼굴과 몸을 보호해줄 선크림도 꼼꼼히 발라주고 각자의 체형과 스타일에 맞는 보드를 골라준 뒤 바다에 나가기 전 보드용 소프트 왁스를 칠해주는데요.
밑에 바닥에
서퍼가 보드 위에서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주기 위한 필수 과정이라고 합니다. 자, 준비도 마쳤겠다. 곧바로 바다로 향하는 형제들. 자석에 이끌리듯 물속으로 직진하는 모습. 뒤이어 동료들도 바다로 향해 보는데 모두가 모였으니 이제 실력 발휘 한번 해볼까요? 마치 바다의 신이 된 듯 자유자재로 파도를 헤치고 물살을 가르는 서퍼들. 보는 사람들도 시원함 가득 느껴지는데요. 재미도 재미지만 바다 위에선 의지할 곳이 보드밖에 없다 보니 보다 더 안전에 주의해야 하는 스포츠인 서핑. 그렇다 보니 동생 형시 씨는 함께 서핑을 즐기다가도 형을 가르치기 일쑤인데요.
아무래도 남들 가르치다 보니까 신경 써서 타야 해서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계속 지적해요. 혼자 탈 때는 잘 잡히는 게 동생이랑 같이 들어가면 자, 왼쪽으로 더 가야지, 왼쪽으로 더 가야지.
한참이나 서핑을 즐기고 나온 형제와 동료들, 한 번 들어가면 나오기가 쉽지 않다네요.
잡생각이 하나도 안 들고요. 파도 볼 때는 파도만 보입니다.
다시 돌아온 가게. 같이 서핑을 즐기고 뒷정리하는 손발까지 척척 맞는 우애 깊은 두 형제. 사실 형제가 함께 서핑을 즐기게 된 데에는 동생 형시 씨의 힘이 크다고 합니다.
친했죠. 나이 차이는 좀 있는데 여덟 살 막내 동생이에요. 근데 절 서핑을 가르쳐준 게 동생이거든요. 제가 약간 정신적으로 힘들고 막 우울할 때 동생이 형 와서 한번 서핑해보라고 해, 도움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시작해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한 사 년 됐나요?
그럼 형시 씨는 언제부터 서핑을 시작하신 거예요?
십이 년도, 이천십이 년도부터 서핑을 갑자기 어, 우연히 봐서 양양에서 배웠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직장 다니면서 주말 서퍼로 서핑을 하다가 한번 스트레스 때문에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를 그만둬야겠다 그리고 그만두고 결혼과 동시에 여기에서 사업장을 열고 여기서 살게 됐죠.
젊은 시절 직장 생활을 하며 늘 스트레스에 몸과 마음이 아팠던 형시 씨. 그에게 서핑은 잠시 힘든 마음을 씻어주는 존재였는데요. 서핑 없인 살아갈 수 없는 자신을 깨닫고 직장 정리 후 서퍼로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자 했던 형시 씨.
그렇게 다시 자리 잡은 곳이 바로 강원도 옥계인데요. 그는 이곳으로 정착한 이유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 부산부터 이제 해안도로 칠 번 국도로 쭉 올라오면서 여기를 제일 마음에 들어 해서 이곳으로 왔고, 그 당시에도 여기에는 저를 제외하고 다른 샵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혼자 있는 것보다는 다른 분들이 계시는 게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이곳을 선택했죠.
이제는 든든한 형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서핑샵을 운영하며 서핑을 즐기는 지금이 그는 가장 행복하답니다.
나도 서핑 알려주라고.
날이 더워질수록 서핑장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요즘, 오늘도 형의 서핑장에 수강생이 찾아왔는데요. 바다를 누비는 스포츠인 만큼 안전을 위한 교육과 기본적인 자세 교정은 필수. 실전에 들어가기 전 꼼꼼한 사전 연습을 한 후 어느 정도 자세가 잡혔다 싶으면 바다로 들어가는데요. 수강생의 과감한 첫 도전! 아고고고고! 아쉽게 보드에서 떨어지네요. 강사로서 가장 뿌듯할 때는 언제일까요?
서핑을 처음 했는데 일어서 가지고 환호성 치면서 갈 때, 그때 이제 저도 보람 느끼고 저도 기분 좋고.
모두가 바다 위를 멋지게 가르는 그날까지 형제는 가르치고 또 가르치려고 합니다. 어느덧 끝나가는 서핑장의 하루. 형제도 바쁘게 지나간 오늘을 정리하며 휴식을 취해보는데요.
형제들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너무 어색해. 다른 데 있을 때는 제가 진짜 형인데 서핑샵에 오고 바다에 오면 이제 내가
오늘보다 내일 더 열심히 파도를 가르기 위해 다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봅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하기에 더욱 즐거운 이들. 사람들이 안전한 서핑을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며 서핑을 통해 인생의 즐거움을 찾은 형제들.
형제가 서핑보드를 정리하고 있다.
빗자루, 빗자루 좀 사자 생각날 때.
높은 하늘과 푸른 바다만 있다면 그 무엇이든 부럽지 않은 바다의 마린보이 두 형제가 앞으로 바라는 점은 무엇일까요?
외국에서 수염난 할아버지들 이렇게 배가 나오셔도 서핑 요령으로 잘 타시는 것처럼 저도 그렇게 계속 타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 아직은 잘 모르겠고요. 이제 뭐 사업을 하는 걸로 있어서는 사업체를 더 늘리고 싶은 계획도 있고, 솔직히 저는 한국보다는 <laughs> 따뜻한 나라로 가서 살고 싶은 게 가장 큰 로망으로, 꿈으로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해야 후회 없는 인생을 즐기는 법. 나란히 서핑을 선택해 누구보다 시원하고 짜릿한 나날을 보내는 태시, 형시 형제. 이번 여름 우리도 시원한 바다 느끼러 서핑 한번 어떠세요?